안녕하세요, 송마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궁전같은 땡땡 이런 곳 아니라 진짜 궁궐 카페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이기도 한 곳인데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막혀 있어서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다시 개방하게 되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는데 정말 제가 강력 추천하는 곳이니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빠르게 안내해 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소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시면 더 감사합니다. 서울은 궁궐이 다섯 개나 있는 정말 궁궐의 도시라고 불릴 만한 곳입니다. 일본에 의해 많이 훼손되어서 옛 모습만큼 그 위용을 볼 수 없어 아쉽기도 합니다. 덕수궁도 그런 곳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궁궐은 궁궐이라 직접 들어가서 보면 위용도 대단하고 정원의 풍경도 참 아름답습니다. 다른 궁궐들도 가지가지 사연이 많은 곳이지만 덕수궁도 참 사연이 많은 곳입니다. 오늘은 카페를 소개하는 영상이니 짧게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덕수궁의 가장 유명한 곳은 석조전이 유명하긴 합니다만 사실 궁궐의 가장 중요한 장소는 정전으로 통치의 중요한 일을 행사하는 곳이고 국왕을 중심으로 하는 조례가 열리는 곳으로 위엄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덕수궁의 정전인 중화전은 원래 이 층 건물이었는데 원인 모를 불이 나서 현재 일 층으로 재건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면 석어당을 볼 수 있는데 덕수궁에서 단청이 없는 유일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덕수궁은 원래 사가, 즉 월산대군의 개인저택인데 임진왜란 때 궁궐이 모두 타 서울로 돌아온 선조가 머물 곳이 없어 월산대군의 거처인 석어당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때 이를 기념하여 그 이후 경운궁으로 바뀌었지만 계속 단청이 없는 채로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종이 말년을 보낸 함녕전이 있고 덕혜옹주가 유치원 생활을 했던 준명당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알려진 덕수궁 석조전이 있는데 우리나라 궁궐 중에 유일하게 신고전주의 석조 건물입니다. 하얀색 박공과 기둥이 눈에 띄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각기 건물도 이쁘지만 이런 건물들을 한눈에 쫙 볼 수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새처럼 날면서 본다는 조감도처럼 높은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바로 덕수궁 옆 서울시청 별관 십삼 층에 있는 정동 전망대 다락이라는 카페입니다. 여기에 올라가면 덕수궁뿐 아니라 정동 일대가 쫙 다 보입니다. 저 멀리 안산, 인왕산, 북악산 쫙 보이고 서울시청도 보입니다. 눈이 탁 트이는 시원한 곳입니다. 여기 이용 시 주의사항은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경치만큼 놀랄만한 일은 커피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삼천 원, 그 외 음료도 싸고요. 창문에 커피 한 잔 놓고 하염없이 덕수궁 멍 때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덕수궁 갔다 와서 내지는 가기 전에 꼭 들러서 커피 한 잔 하시기 바랍니다. 커피 맛도 좋습니다. 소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해 주시면 더 감사합니다.